자, 십일 번 문제입니다. 자, 얘는 좀 귀찮더라도 어쩔 수 없이 일일이, 일일이 그래프를 어느 정도 그려봐야 알 수 있습니다. 자, 먼저 기역부터 보게 될 텐데, 자, 기역부터 보게 될 텐데, 기역은 y는 코사인 절대값 x가 나왔어요. 여기서 x 안에 있는 절대값은 어떤 의미냐면 x가 영보다 클 때는 그래프를 그대로 그리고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지워요. 그 다음에 x가 영보다 클 때 그래프를 y축 대칭해서 그려라. 자, 요 세 단계를 거쳐야 되는 겁니다. 절대값 x가 x의 절대값이 왔을 때, 그러니까 자 보세요. 이렇게 있으면 코사인 그래프를 그리시고요. 아이고. 원래는 이쪽에도 이렇게 그래프가 있죠? 근데 여긴 지워요. 그 다음에 영보다 클 때 그래프를 y축 대칭해서 다시 그려요. 그리고 났더니 어떻습니까? 똑같죠. 그래서 코사인은 원래 이건 알아두면 좋은데 x의 절대값 오는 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얘는 그냥 코사인 x의 그래프다. 그리고 보니 이 문제가 원하는 거대로 그래프를 그리고 보니 아, 코사인 절대값 x의 그래프는 그냥 코사인 x의 그래프랑 똑같더라 이거고요. 그 다음에 니은을 보시면 사인 x인데 자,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예요. 그럼 이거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를 문제가 원하는 대로 그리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변환을 먼저 하면 쉽잖아. 이분의 파이니까 구십 곱하기 일이고 그러면 이 녀석은 변환을 하게 되면 코사인 x로 바뀌게 되죠. 그러면 코사인 절대값 x의 그래프는 뭐 그리고 봤더니 원래 코사인 x랑 똑같고 y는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의 그래프는 변환 과정을 거쳐서 코사인 x랑 똑같아진 거죠. 그래서 기역은 두 그래프가 일치할 수밖에 없어요. 둘 다 y는 코사인 x의 그래프니까. 하지만 니은은 좀 달라요. 자, 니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은. 자, 첫 번째 y는 사인 절대값 x의 그래프죠. 자, 사인 그래프 보겠습니다. 자, 사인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고 그전에도 요렇게 그려졌겠죠. 근데 영보다 작을 때는 지워요. 그 다음에 영보다 클 때를 y축 대칭되게 그립니다. 그러니까 약간 콧수염 모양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게 그래프죠. 아, 좀 너무 크게 그린 것 같아. 축소할게요.
자, 이렇게 그려지죠. 자, 그럼 두 번째 y는 sin x인데 전체 절대값이 오면, 자, 이 녀석은 sin 그래프를 그리고 얘도 원래 여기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있었겠죠? x축보다 아래로 내려갔던 부분을 위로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프가 원래 있던 데는 그대로 가고 뒤집어지면 다시 원래 있던 데는 그대로 오고 뒤집어진 게 다시 오게 되죠. 그래서 그냥 언덕, 이글루 같지 않아요? 이글루가 여러 개 그려지는. 그러니까 그리고 봤더니 둘의 그래프는 다르게 생겼죠. 그래서 니은은 틀린 겁니다. 자, 그 다음 디귿 볼까요? 자, 절대값 코사인 x. 코사인 x는 그래프를 이미 그렸고 y는 코사인 x. 코사인 x. 자, 그 다음에 y는 전체의 코사인 x의 절대값이 오게 되면, 자, 내려갔다가 뒤집어지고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생기죠. 자, 요 아래로 있는 부분이 뒤집어 올라가는 걸 생각하면 쉽게 생각할 수 있어요. 역시 둘의 그래프는 다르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녀석은 기역만 같고 니은과 디귿은 다르기 때문에 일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아마 요 전체 절대값이 오는 그래프는 아마 알 텐데 x에만 절대값 오는 그래프는 어떤 방식으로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